자, 골장비 추천. 그러니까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늑구님 어떤 골장비 타야 되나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국가별로 있잖아요. 한번 싹 가볼게요. 미국, 독일, 소련 이렇게 쭉 한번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국 한번 추천해 보겠습니다. 한번 한 두 부류를 추천할게요. 프롭기 부분, 그러니까 비행기입니다. <laughs> 탱크는 잘 몰라요. 묻지마. 그 다음에 여기 제트기 부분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프롭기는 뭐 예상하시고 있으신 분도 있을 건데 뭐 이렇게 따지고 저렇게 따져봐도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진짜. 프롭기 딱 한 대 추천하겠습니다. 요겁니다. XP50, XP50. 초강추입니다. 초강추. XP50. 가격도 그리 비싸지 않았던 걸로 기억해요. 골드로 구입할 수 있는 거고, 저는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얼마인지는 지금 확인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리 안 비쌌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지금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제 조만간에 11월 달 되면 이제 골장비 50% 할인을 하잖아요. 그럼 그때 되면 이제 구입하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이 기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기체는 4.0BR, 4.0BR이고, 그리고 3랭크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벤트에서 활동 가능하십니다. 예, 그리고 이 기체의 특징, 그러니까 교전할 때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알면은 그 사실 다 배운 거거든요. 얘는 공중 스폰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이륙하자마자 공중에 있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상승 20도 하고 스로틀 100%로 하고 날아가면 돼요. 그러다가 엔진이 조금 가열된다 싶으면 얘는 스로틀 100%가 애프터 그 웹 켠하고 같은 그 효과거든요. 웹은 없어요. 그러면 스로틀을 97%로 낮추면 됩니다. 97% 낮추면 이제 가열되는 게 멈추고 엔진이 살짝 노란색 흰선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냥 계속 날면 됩니다. 연료는, 그지, 연료 13분, 요거 최소 연료 하면 됩니다. 이게 좀 불편하시다 싶으면 20분 넣으면 되고요. 아니, 큰 상관은 없더라고. 자, 무장은 50D 2정, 20mm 2정입니다. 무장 구성도 아주 좋아요. 얘가 4.0이라는 걸 생각하면 보통 독일의 4.0 비할 때 보면은 20mm 한 정에 7mm 이렇게 주거든요. 근데 20mm 2정에 12.7mm 2정 이렇게 줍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기수에 붙어 있잖아요. 맞추기도 좋아요. 다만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탄수가 조금 아쉬워요. 근데 12.7mm는 1000발이라서 미국처럼 주는데 20mm는 120발이거든요. 그래서 아껴서 좀 잘 쏴야 돼요. 이제 폭격기 같은 형님들은 20mm를 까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얘가 또 폭격기 킬러입니다. 폭격기, 예, 추천합니다. 교전할 때 이제 프로기는 또 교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도망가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이게 도망을 갈 수 없으면은 어디 들어가면은 죽어야 돼. 그럼 얘는 도망은 어떻게 가느냐? 밑으로 내려 꽂으면서 쭉 날아가도 되고요. 이제 고도를 먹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 꽂으면서 쭉 날아가면 거진 한 750km까지 날개가 버텨요. 예, 그 정도 날개 버티면서 따라올 애들이 거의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혹시라도 그렇게 도망갈 여력이 안 난다 그러면 접근하고 이렇게 수직 스냅니다. 이렇게 돌면 제로도 따라서 잘 못 돌아요.
이게 밑으로 내려갈 때 따라오다가 상승할 때 힘이 부족해서 몇 바퀴 돌면 제로도 나가 떨어지거나 비슷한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면 서로 저속이 비슷한 상황 되면은 돌다가 내려갈 때 쭉 빠져서 도망가 버려야 돼요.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아니면 유리해지면 이렇게 돌다가 저 뒤를 잡아도 되고요. 아무튼 뛰어난 상승력을 갖고 있는 기체입니다. 네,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장점은 뛰어난 상승력. 그리고 날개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돌아요. 잘 돌고. 그러니까 프롭기가 고도 잘 먹는데 돌기도 잘 돈다. 사기인 거예요. 그리고 무장도 좋다. 다 가진 거죠. 네. 공수주가 다 되는 거예요. 네, 추천합니다. 이거는 사실 비교 불가한 것 같아요. 그래도 굳이 한 대만 더 추천하세요 하면은 조금 그 난이도가 높은 XP55인데 얘는 보시면 아시겠죠? 링크가 2랭크라 좀 추천하기 아쉽습니다. 예, 그래서 얘입니다. 예, 킹정이고요. 그 다음에 골장비는 그 뭐냐, 제트기는 뭐 추천하느냐? 저는 이름으로 해봐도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만한 게. 저 요즘 요거 엄청 추천합니다. 요거 추천합니다. 해리어, 골 해리어, BR9.7. 만나는 애들, 기만치 없는 애들 엄청 많아요. 그런 애들한테 사와지는 사실 죽음의 사신이에요. 사와지 날아오면 사실 피할 방법이 없어. 요즘 메타에서는. 진짜 아니다. 한 50발 쏘면 한 발, 두 발 진짜 재수없이 빗나갈까? 그러니까 정확하게 킬각에서 쏘면 그게 무조건 죽어요. 추정비라고 해야 되나? 발차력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앞으로 날아갈 수 있어요. 얘도 전법은 딴 거 없습니다. 제일 왼쪽 미배, 아군 미배 보면서 고도 한 3000에서 4000 먹으면서 쭉 날아가면 돼요. 그러면 그 미배 깔아오는 적이 있거든요. 걔 위에서 내려가면서 싸와지 쏴주면 돼요. 보통 수세븐이라든가 뭐 이렇게 기만체 없으면서 들어오는 금방진 애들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시텀이라든가 쏴주면 좋아 죽습니다. 그리고 그냥 무조건 그냥 킬 먹어요. 이거는 제 영상 몇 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거 소개시켜 드리려고 무장을 좀 상세히 봤는데 이게 정규 BR하고는 다르게 이게 기만체가 없고 포트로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단점이 아니라 장점인 게 기만체가 240발이에요. 정규는 60발밖에 안 주거든요. 기만체 뭐 이게 교전 들어가면 자동 투사해도 되겠다. 좋아요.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자기가 캐스하고 싶다 하면 제가 조금 전에 실험해 봤거든요. 미사일 두 발에 달고는 캐스가 성공할 수는 없어요. 꼭 캐스를 해야 되겠다 싶으면 사와지 한 발 달고요. 그 다음에 요거 폭탄 있죠. 소이탄. 소이탄을 4발 달아야 돼요. 4발 던지니까 미배까지더라고요. 근데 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와지는 너무 좋은 미사일이라 두 발은 꼭 다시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폭탄 이렇게 다셔도 되겠는데요. 근데 폭탄만으로는 이제 캐스를 하기도 힘들어요. 미사일 달고는요. 미사일 하나를 포기하거나 아니면 조금만 캐스하거나. 자, 미국에는 요거 딱 추천합니다. XP50, 그 다음에 해리어. 늑구형 A10는요. A10도 좀 추천하긴 하는데 딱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제트기 부분에서 이제 난이도로 치면은 이건 그러니까 제 생각이니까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습니다. 해리어가 제일 운영이 편한 것 같아. BR도 그렇고 만나는 적도 그렇고, 그다음에 기만체도 있고 미사일도 좋고, 그 다음에는 A10 같아요. 그래서 해리어가 정 마음에 안 드시면 A10도 괜찮아요. A10도 운영하는 부분 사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A10도 괜히 폭탄 달고 가지 마세요. 이게 A10은 왠지 캐스기일 것 같잖아. 그래 안 해도 돼. 그냥 사와일 두 발 주거든요. 두 발 달고 그냥 날아가면 돼요. 이륙하자마자 고도 먹지 말고 그냥 수평으로 쭉 왼쪽 위에 올려 날면 700km 한 710, 720 하면서 날아가거든요. 그러면 전투하는 타이밍 한 중간쯤에 도착해요. 그때 이제 판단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못하는 게, 앞에 보면 싸우고 있어. 근데 이 싸움이 이길지 질지를 판단해야 돼. 이길 싸움이면 살짝 교전에 참가하면서 승리를 이끌어내고, 그 다음에 뭘 하느냐, 땅 까면 돼. 소특점이라든가 뭐 중형 탱크라든가 바닥에 있는 모든 걸 다 깔 수 있어. 이 30mm가. 여기에 얘가 갖고 있는 30mm는 못 가는 게 없어요. 공중맵에 있는 지상 장비는 다 깔 수 있어. 다 깔 수 있으니까 요걸로 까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로 한 20개 까면 사실 그렇게 깔 일이 잘 없지만 20개 까잖아요. 그러면은 막 돈 부스터 쓰고 하면은 망창 봅니다. 아주 잘 벌어. 그래서 A10은 어떻게 돈을 버느냐? 게임이 이기고 있을 때 땅을 까서 돈을 버는 거예요. 야, 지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근데 여러분 승률 보세요. 이게 아무것도 안 해도 이기든가 지든가요. 비기는 거 없으니까. 이기는 게임에서 땅 까면 돼. 물론 이기는 게임에서 땅 깔 타이밍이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이기는 게임에서 땅 까기만 하면 돼. 그러니까 크게 보면 5판 했는데 5판 중에 한 판만 땅을 제대로 까서 돈 벌잖아요. 그럼 나머지 4판 망한 것만큼 돈을 더 벌어요. 네. 네, 그런 기체입니다. 네, 그렇게 운영하면 돼요. 사실 그렇게 운영하는 법만 알면은 요것도 초보가 운영해도 돼요. 재미도 있고. 그리고 땅 까는 것도 보면서 공중전 익히기도 하고, 그리고 공중전 전투 자체를 초반에 직접적으로 참여를 안 하기 때문에 오히려 죽을 확률도 낮고, 그 다음에 기만체도 많기 때문에 자동 투사해 두면 되니까 생존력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초반에 그 제트기를 어떻게 하는지 분위기 파악하면서 땅 까면서 익히기 좋아요. 그래서 추천하긴 합니다. 그래도 해리어가 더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에 A10 추천합니다. 그럼 끝인가요? 여기서 만약에 한 걸음 더 나아간다면 저는 인트루드 같아요. 똥파는 아니야. 똥파는 솔직히 상급자용이야. 이거는 기총으로 저걸 잡아야 되기 때문에, 킬각도 내야 되기 때문에 솔직히 초보자들한테 추천하기 힘듭니다. 네, 저 추천 안 해요. 저도 요즘 안 타요. 타기 힘들어서. 예. 그리고 뭐 똥파 탈 정도 되면 내가 뭘 추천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이 이거야. 그러니까 해리어, A10, 그러니까 난이도로 치면 하, 중, 상. 그 다음에 인트루드예요. 인트루드도 나쁘진 않은데 4와 1 4발이나 달 수 있잖아요. 좋긴 한데 추천 못하는 이유는 뭐 딴 거보다 그거 같아요. 4와 1을 쏠 각을 잘 잡아야 되는데 그거 이게 어떻게 말해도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상대방이 기만치 없는 애한테 엔간하면 쏴야 되고, 인트루드가 롤이 좀 느리고 날개도 좀 잘 부서지고 속도는 아음속기라서 빠르진 않고, 그래서 눈치를 잘 보면서 잘 좋은 자리 위치에 가가지고 이제 4와 1을 딱 쏴야 돼요. 그러니까 일종 이건 거예요. 이게 원딜이에요, 원딜. 이게 그쪽 9점, 10점대의 원딜이야. 그러니까 원딜이 강한 게 뭡니까? 적을 멀리에 두고 내가 나만 공격할 때 강하고, 적이 가까이 오면 약하잖아. 이게 근접해서 적이 오기 전에 빠지고 들어가고 이런 어떻게 보면은 이게 선을 잘 지켜야 되거든요. 그게 초보자들이 하기 쉽진 않아. 몇 판 하면 돼. 사실 어려운 건 아닌데, 그걸 처음부터 하기 쉽지 않으니까 인트루드를 비추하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늑구의 추천은 해리어입니다. 골 해리어. 기반체도 많고 240발인가 되고요. 추천하고요. 골 해리어 싫어요 하시면은 뭐 A10이나 인트루드까지는 추천하는데, 제가 설명드렸던 대로 이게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미국 설명드렸습니다. 끝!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